안녕하세요. LoudBell Studio입니다. 오늘은 UAD의 플러그인 Teletronix LA-3A Opto Compresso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A-2A 강의하면서 3A 강의도 같이 했었는데 UAD 버전의 LA-2A는 사실 강의를 따로 안 만들었었어요. 근데 요번에 LA-3A 강의는 왜 만들었냐면 그 전에 모델은 화면도 아주 작게 나오고 실질적으로 여기 high pass filter 요 기능도 없었고 요 mix, parallel mix 개념입니다. 요런 knob도 예전에는 존재를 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이 CLA-3A보다 활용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더 불편했던 그런 모델이다 보니까 사실 손이 잘 안 가게 됐던 그런 플러그인 중에 하나입니다. LA-2A에 비해서. 근데 이제 사용자들이 아마도 계속 요청을 했을 것 같아요. 왜 LA-2A는 revision을 했으면서 3A는 revision 모델을 만들지 않냐. 이제 그렇게 의견들이 계속 누적되다 보니까 아마도 요번에 새로 revision 하지 않았나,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 둘은 사실 이제 비교할 대상이 안 돼 버렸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은 당연히 원조격, 그러니까 UAD 플러그인 플랫폼을 개발한 그 회사의 실제 오리지널 하드웨어 모델, URei 시절부터 존재했던 모델 중에 하나가 이 3A comp기 때문에 사실 이 Waves에서 아무리 plugin을 잘 만든다고 해도 또 originality에서는 아무래도 차이도 나고 당연히 나중에 나온 모델이니까 조금 더 신경 써서 만들었겠죠. 그러니까 이제는 얘는 머릿속에서 이제 좀 지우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개 다 있다면. 실제로 plugin을 띄웠을 때 기본값입니다. 지금 이렇게 나와요. 요걸 빼도 자, reduction을 걸면 당연히 이렇게 좀 움직이는 게 보이고 reduction을 풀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 reduction이 걸리지 않았을 때는 0dB보다 조금 더 높게 대략 한 1.6dB, 2dB까지는 안 넘어가고 그 정도 그냥 걸기만 해도 gain 확보가 된다라는 거. 요걸 mix knob, parallel knob을 꺼버리면 이렇게 돼버리고 켰을 때는 이런 식이 되고, Compressor는 당연히 3대1, 그 다음에 limiter 모드는 이제 뭐 무한대 1이라 그러는데 뭐 100대 1 이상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친구의 attack time은 1.5ms 정도 그 이하예요, 대부분이. 물론 이제 그 소스 상태에 따라서 조금 더 다르게 반응하겠지만, 그리고 reduction 걸리는 양에 따라서 조금씩의 차이는 있겠지만 어쨌든 1.5ms 안쪽이고, 그리고 release time 같은 경우는 0.06초 안에 약 50% 정도가 해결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0.5초에서 5초 사이 내외로 작동을 해서 이제 원래 소리로 돌아오는 거죠. 왜 이렇게 두 단계로 나눠져 있냐는 결국 LA2A랑 이제 같은 원리인 opto compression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둘의 실질적인 차이는 사실 얘는 튜브 회로가 들어갔다는 거고 얘는 튜브 회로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solid state 기반, 어떻게 보면 1276 하드웨어에 들어가는 것처럼 그런 이제 기판 구조로 된, 그러니까 solid state 구조라는 게 사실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회로적으로 얘를 해결을 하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hand wire, 그러니까 사람이 수공으로 직접 만드는 어떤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고, 여기에 들어간 opto cell에 의해서 이 컴프레서가 그 unique한 어떤 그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작동을 보여주는 것처럼 3A 경우도 이제 동일하게 그런 효과를 준다고 보면 됩니다. High pass filter, 요거는 이제 뭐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자, 이렇게 저역 반응이 바뀌는 게 보이죠? 커브상. Harmonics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완전 홀수 배음만 올라와요. 3kHz, 5kHz, 7kHz 이런 식으로 1kHz 기준으로 했을 때. 자, 이제 본격적으로 좀 활용을 해볼게요. 자, 원래 킥 소리는 이렇고요. 여기에 3A를 한번 걸어보면 확실히 좀 타이트하게 눌려요. 근데 여기서 high pass를 조금 주면 당연히 킥, 저음, body에 해당되는 부분은 확실히 적게 걸리는 게 눈에 보이고요. 이렇게 해놓고 만약에 parallel로 가고 싶다 그럼 이런 식으로 풀면 되는 거죠. Standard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컴프레서라고 지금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실상 요 LA2A보다도 앞으로는 더 자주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여기 parallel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mix bus 최종에다 건다고 하면 뭐 이런 식으로 parallel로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뭐 이제 limiter 모드로 바꿔갖고 또 캐릭터를 좀 다르게 입히실 수도 있고. 그 다음 베이스에도 한번 볼까요? 자, 이건 원래 오리지널. 자, 지금 딱 들어보신 것처럼 compression 되면서 그 캐릭터가 베이스의 어떤 그 body 제일 아래쪽 말고 그 몸통 울림이 있는 한 200이나 300대 이런 데가 조금 캐릭터 변화가 생기면서 조금 더 부드러워지는 느낌? 이런 것들이 딱 느껴져요. 그냥 들어봐도. 물론 나중에는 거기를 이제 좀 상황에 따라서는 EQ로 좀 걷어내고 이렇게 또 걸어보면 더 좋은 효과들이 생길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센 캐릭터를 요구하는 어떤 그런 상황이라면 쓰기가 좀 애매할지 몰라도 이렇게 좀 smooth하면서도 적당히 compression이 되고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어떤 그런 뉘앙스를 원한다면, 그리고 복잡하게 어떤 knob들을 많이 돌리지 않고 그냥 단순하게 peak reduction 저거 하나로 이렇게 제어해서 쓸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 좀 나는 번거롭지 않게 쓰고 싶다, 이런 상황이라면 강력히 추천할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유저들의 그 어떤 요구들을 잘 반영을 해서 다시 revision된 Teletronix LA-3A UAD plugin user라면 꼭 여기 9.12.2 버전 요번 업데이트 꼭 하셔가지고 LA-3A 구입하신 분이라면 당연히 지금 상태로 뜰 거고, 구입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데모 한번 해보시고 필요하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구매해가지고 사용해 보시면 아주 만족스럽게 쓰실 수 있는 그런 plugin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강좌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엔지니어 박문수였습니다.